청춘들의
화끈하고
대담한 우리는
이야기.
우리는 청와대입니다.
청와대입니다. 우와!
예.
안녕하십니까. 아이뉴TV와 MintTV가 함께하는 새로운 프로그램, 저희는 청화대입니다. 앞으로 저희가 학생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보기도 하고 저희끼리 얘기도 나눠보는 토크 프로그램을 진행할 건데요. 이제 우리 한번 자기소개를 먼저 패널들끼리 해봐야겠죠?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laughs> 일단 여기 써있는 대로 할게요. 저는 돌직구를 맡은 김클입니다.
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침착함의 대명사 이민혁입니다.
네, 저는 리액션 전문가 윤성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정의 남자 권기성입니다.
오.
그럼 이제 청와대 속 저희의 코너를 진행해볼 시간인데요. 이 코너는 대학생 시청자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고 저희 패널들과 함께 고민을 해보는 시간입니다.
오.
자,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사연을 들어보실 건데요. 인천에 살고 계신 3초 배수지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수지?
3초?
소지?
수지?
네, 이분 소개부터
수지요.
그냥 일반인이라고 하는 게.
심상치가 않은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살고 있는 배수지를 닮은 21살 여대생입니다. 저에게는 요즘 한 가지 큰 고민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남자친구의 군 입대 문제인데요.
음.
정말 좋아하는 남자친구지만 짧은 시간 동안 제 젊음을 쏟아부어가며 남자친구를 기다릴 자신이 없어서요.
그렇죠.
말했잖아요. 저 배수지 닮았다고요. <laughs> 그래도 지금은 남자친구가 좋으니까 제발 기다려달라고 사정을 하면 기다리겠다고 말해볼 것도 같은데
배수지.
음.
문제는 뜨뜻미지근한 남자친구의 태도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빠 이제 곧 군대 가잖아.
그렇지.
오빠는 내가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어?
그냥 뭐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기다려주면 좋고, 아니면 뭐 어쩔 수 없지.
아니 이게 말인가요? 방구인가요? 기다리라는 건가요? 말라는 건가요?
어.
이런 식으로 말하는 남자친구의 행동을 보니까 참 있어도 없어도 그만인 사람인 것 같은데 제가 나름 수지를 쏙 빼닮아서 나름 인기도 좀 많은데 이 사람이랑 만난 게 잘한 걸까요? 조금 그렇네요. 청와대 여러분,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다려요 말아요? 참고로 전 진짜 정말 배수지 닮았습니다. 네.
네, 사연 <laughs> 잘 들어봤는데요.
자신감 넘치시는 사연이네요.
<laughs>
배수지를 닮았다고요?
근데 사연 둘째치고 얼굴이 진짜 배수지 닮았는지 진짜 보고 싶은데.
그러니까 이게
근데 무슨 사연에도 배수지가 몇 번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아,
근데 일단은 저희가 사실 확인할 수 없으니까 일단 진짜 수지같이 생겼다고 가정을 하고 일단 네 <laughs> 확인을 해봅시다.
숫 아니에요? 숫? 숫 아니야? 어, 수지?
수리.
네.
아무튼 저는 기다려야 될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왜요?
남자분이 마음이 없어.
마음이 없어요, 얘가.
네.
아니야.
그쵸. 아니,
아니, 이거 보면은 하고 싶은 대로 해 하면은 아이,
진짜
아니야.
뒤에 마음이 없는 거야. 이등병 때 헤어져 봐야 돼, 얘가.
아니야. 왜냐면 제 생각에는 전 여자지만 제 생각에는 네, 저 여자예요.
예. 여자예요? 아, <laughs> 예.
저 여기서 역할이 여자예요.
아, 예, 그러세요.
제 생각에는 제 남자는 아니지만 군대도 안 갔다 왔지만 보통은 군대를 기다리면 여자도 남자도 부담을 엄청 많이 느껴요.
음.
여자 같은 경우에는 2년 동안 완전 막 수녀처럼 자기가 혼자 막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약간
근데
오,
비구니처럼.
여자가 기다리면서 딴 거에도 모르잖아요.
맞아.
응.
그거는 기다리는 게 아니지.
뭐 하는지 어떻게 알아?
그거는 서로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 문제예요, 그거는.
아, 그렇지요.
어쨌든 간에 그렇게 기다리면 여자는 그래서 힘들어요.
음.
왜냐면 있는데 없는 느낌이 드는 거는 여자한테 되게 좋지 않은 느낌이에요.
그렇지.
그거는 차라리 헤어지고 막 놀러 다닐 수 있는 그런 게 좋은 거지.
외롭지.
근데 남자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여자친구가 2년을 기다려줘요. 근데 그땐 되게 고맙잖아요. 근데 막상 군대 이제 상병 달고 이제 막 전역할 때 되면 이제 자기가 다 모든 여자를 다 사귈 수 있을 것 같거든.
고맙죠. 그쵸. 음,
그게 왜 그런지 알아요? 여자랑 남자가 군대를 2년 동안 기다려준 여자를 왜 찾는 거냐면 여자가 보상 심리가 너무 커, 거기에 대한. 내가 2년을 기다려줬으니까 너는 나에게 이 정도밖에 못해?
음.
이 정도라는 이런 거는 보상 심리가 너무 크게서 남자가 부담을 가지는 거야. 어.
그거는 여자마다 다른 거지.
아직 남자가 부담을 가져서 헤어지는 거야.
그럴 수도 있겠네요.
어.
그건 되게 나쁜 거 아니에요? 남자는 거기에 있는 거지만 여자는 자유가 너무 많은데 뭐 클럽도 안 가고 나이트도 안 가고 그냥 줄곧 기다린 여자들도 많아요.
그래요? 아, 진짜요? 어.
본인은 경험 없으신가요?
기다려 봤어요?
이제 기다릴 거 아니에요?
아, 그러네.
기다릴 거예요?
아, 끊고 갈까요? <laughs> 아무튼 간에 제가 봤을 땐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부담 느낄까 봐 말을
<laughs> 말문이 막혔어.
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어, 그럴 수도 있겠다.
그래도 하고 싶은 대로 해? 기다려주면 좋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그지?
무슨 마음인지 도대체 모르겠네.
조금이라도 마음이 있으면은 아, 기다려달라. 나 진짜 너 좋아하니까 내가 군대에 있으면서도 행복하게 해주겠다.
그쵸.
수지 닮았는데 만약에 기다린다고 해도 수지 닮았는데 딴 남자가 가만히 있겠어?
그래서 3초라고 하는 게 좀 걸리네요.
<laughs> 볼 수도 없고 우리가
<laughs> 3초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3초 효과가 이제 끝나가는
3초면.
다음부터 사연할 때 사진을 보내야
건가요?
어.
돼.
근데 3초 하면 저도 되게 이뻐 보일 수 있어요.
우리가 보고 판단할 수 있게.
이렇게 슉 이렇게 하면.
아,
사진은 좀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예. 그건 아니에요.
사기를 칠 수 있어요.
그런
<laughs>
이게 <laughs> 아니, 멀리서 보면 또 이렇게.
생각하지 마요. 알죠? 아, 화나게 하지 마요. 알죠?
아무튼 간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남자친구가 오히려 이 사람을 좀 찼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지. 근데 그게 맞는 거지.
왜냐면 여자가 지금 약간 태도가 약간 그런 거 아닌가? 나 너 말고도 남자 많으니까 네가 뭐 기다려달라고 애원을 하면 기다려줄 텐데 아니면 만다고 이미 이 속에서 결정을 지은 것 같은데?
맞아. 얘도 좀 안 될래요.
음.
둘 다 문제가 있어.
아무튼 그래서 저희 생각에는 뭐 네, 헤어지.
헤어지는 게, 예, 깔끔하게 헤어지는 게.
그럼 헤어
선택은 수지 씨 마음대로 하세요.
어.
뭐 그러면 왜 들어준 거지?
그럼 이제 두 번째 사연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도 시흥에 살고 있는 20살 파릇파릇한 너무나도 귀여운 새내기 분의 사연인데요.
전 영어가 좋아서 영문과에 왔습니다.
음.
그런데 중고등학교 수업 시간에 잠깐 영어를 공부하고 수능을 잘 보기 위해 공부했던 영어가 전부였던 저와는 달리 처음부터 혀의 구조와 한국인과 다른 듯 능수능란하게 영어 발음을 구사하는 동기들과 도통 무슨
영문과.
어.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는 수업으로 전 하루가 다르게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성적을 맞춰서 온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제 꿈은 영문과에 진학하는 것이었는데 막상 이곳에 오니 잘못된 길의 적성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아서 큰 좌절감이 듭니다. 다음 주에 당장 MT를 간다는데 그런 것도 하나도 기대가 되지를 않아요. 자꾸만 걱정만 되고 청와대 여러분 도와주세요.
하,
네, 진짜 안타깝네요. 새내기라면은 네, 새내기 때 원래
오죽했으면은 예.
아,
고민이 많죠. 처음 들어와서.
그쵸.
근데 차라리 이렇게 빨리 고민하는 게 낫지 않아요?
맞아요.
좋죠.
전 지금 몇 년째 다니는데 이제 후회해요.
빨리 고민하면은. 근데 처음에 원래 막 안 배우던 거 배우고 또 막 고등학교 때랑 다르잖아요. 대학교 처음 오면은 너무 잘난 애들이 많고 유학 갔다 온 애들이나 뭐 돈이 많아서 갔다 오고 갔다 오고 하면은 진짜 그게 좀 들어요.
그쵸.
내가 이렇게 못났었나. 그리고 회의도 많이 들고.
근데 어느 과나 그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자기가 그걸 어떻게 극복하냐는 거에 따라 다른 거지.
맞아.
이거는 뭐 자기가 누구보다 떨어진다고 생각해서 그걸 고민할 게 아니라 자기의 진로를 생각해야 되는 거지. 뭐 내가 남들보다 떨어지니까 이 진로가 나한테 맞지 않나? 이렇게 고민하는 거는 조금
그렇지.
음.
아닌 것 같아요.
네, 거기서 이제 그 촉진제로 활용해서 더 열심히 하는 거죠.
사실 영어 외국 갔다 온다고 잘하는 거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 잘하는 것 같은데.
3년을 미국에서 3년 살았는데 맥도날드 주문도 못하는 사람 봤어요, 저는.
아, 진짜요?
어,
오,
될 놈은 한국에서도 되고 미국에서도 돼요.
그건 맞는 말이야, 진짜.
그렇죠. 마음 먹기에 달린 거죠.
예.
네. 포기 안 하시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그리고 MT가 기대 안 되고 그런다는 게 너무 안타까워서 그런 걸 즐길 수 있는 시간 사실 1학년밖에 없거든요.
맞아요.
그쵸.
MT가 기대가 안 된다고요? 아, 그건 선배가 잘못한 거야.
<laughs> 맞아, 맞아.
선배가 잘못한 거야.
벌써 선배를 이렇게 의식하고?
어, 선배에서 잘생긴 사람이 없는 거야.
어. 아,
여자야? 여자야, 남자야? 여자예요, 남자예요?
여자요.
여자예요? 선배가 잘못한 거야.
아, 노리고 가는 그런 스타일인가요?
남자가 없어, 왜 영문과에 그러면은.
아,
그런데 MT를 얘가 너무
MT 하니까 다른 생각하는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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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왜요, 왜요, 왜요?
그 MT
예.
멤버십 트레이닝?
아니에요.
네.
아, <laughs>
아, 다 그런 거 아니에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멤버십 트레이닝 생각하는 거예요.
아, MT.
그쵸.
근데 저는 MT 진짜, 저는 MT에 대한 환상이 좀 있었어요.
아,
어떤 환상이요?
MT 가면 남자친구 생긴 줄 알았어요, 저는. 막
MT 가면은.
그거는 생길 애들은 생겨요.
맞아.
예.
될려면 되고 안 될려면 안
MT 가면,
아,
돼요.
아무도 저한테 산책하자고 하지 않았어요.
안 돼, 안 돼.
별밤 산책. 아,
아니, 그러니까 이게 막 코스가 있잖아요. 처음에 막 술 좀 먹다가 이렇게 얼굴 좀 빨개지면 이렇게 막 선배들 한 명씩 와서 아, 너 취했구나 이렇게 막 하면서 막 이제 뭐 나랑 같이 산책하러 가자고 그러고 막 쌍쌍바 이렇게 나눠 먹으면서
일부러 취한 척하고.
어,
쌍쌍바?
메로나 이런 거 받아보면서
<laughs> 편하게 먹으면서.
어.
네, 청와대 마지막 사연까지 들어봤는데요. 저희 패널들의 이런 의견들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그러게요. 근데 사연 보내주신 분들 그리고 프로그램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네, 청년은 미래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하다는 말이 있죠. 네, 저마다의 일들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힘을 내셔서 인생의 한 번뿐인 지금을 긍정적으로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단 저희가 이번에 사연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드리겠고요.
와.
앞으로 이 아래 나오는 주소에 저희한테 사연 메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소정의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청춘들의
화끈하고
대담한
이야기.
우리는 청와대였습니다.
청와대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뭐야?
또 만나요, 제발.
INUTV.
만나요, 알죠?